안녕하세요. 오늘 비가 조금씩 아침부터 오기 시작하네요. 저희는 이제 지금 감자밭에서 추비를 주려고 지금 추비 들어갈 자리 구멍 뚫고 있어요. 이거는 돈 주고 산 게 아니고 삽자루 망가진 거 요거 갖고 요 철사로 이제는 20cm, 30cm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해갖고 센치 조절을 해서 가을 배추 심을 때나 또 고추 심을 때 그때 사용을 해요. 또 모종 심을 때 간격 조절할 때 요걸로 이렇게 사용을 해요. 저는 큰 농사가 아니기 때문에 장비 갖춰놓고 하면은 편하기는 하겠지만 농산물 장비도 한두 개가 아니다 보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싶어요. 그래서 오늘 남들보다 조금 늦게 심은 홍감자, 아주 이 홍감자는 분이 많이 나죠. 속도 노랗고, 요 홍감자하고 또 보라감자, 이 보라감자 하고 해서 추비 좀 주려고 해요. 또 감자는 성장기간이 <clears throat> 최고 빠르거든요. 단기간에 성장해서 감자가 열매가 열리기 때문에 지금 추비를 이게 줘야지 감자가 굵어져요. 그래서 요 비료는 <clears throat> 저는 다른 거는 안 쓰고 요 팜한농에서 나온 원예골드라고 있어요. 여기에 질소니 칼리니 인산 또 <coughs> 그 질소 비료 성분부터 이게 골고루 들어있어요. 그래서 배추 추비 줄 때도 이거 하나만 써요. 저는 파만농 거. 뭐 NK비료다 뭐 그것도 한 포 사놓은 거 있긴 있는데, 제가 써보면 이게, 왜냐면 이게 원예골드가 그 고추부터 모든 야채에 다 사용할 수 있게끔 표기가 돼 있어요. 그래서 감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번만 추비를 주면 잘 성장을 할 거예요. 일단 감자는 빠른 시일 내에 얘들이 수확을 해야 되는 품종이다 보니까 적절한 시기에 이렇게 추비를 주지 않으면 감자 씨알이 그렇게 굵어지지 않아요. 영양분이 있어야지 모든 식물이 잘 크듯이, 뭐 이런 거 안 줘도 잘 큰다는 분은 그 땅에 풀이라든가 뭐 무기질이라든가 그런 게 잘 썩어서 그런 땅은 거름이니 뭐니 안 줘도 뭐든지 잘 돼요. 그런데 그렇지 않은 땅은 이렇게 적절한 추비를 줘야 돼요. 저는 이 한 군역마다 대충 스푼, 우리 밥 먹는 수저로 한 스푼 안 되게 지금 넣고 있어요. 거름을 많이 주긴 했는데 이렇게 줘야지 또 수확 시기에 또 제대로 남들하고 같이 수확하고, 또 여기다가 또 다른 거 가을에 수확할 수 있는 거 뭐 이모작을 할 수가 있어요. 제가 올해 다른 분보다 조금 늦게 심은 이 홍감자가 씨알이 굉장히 작은 걸로 심었거든요. 그러니까는 저희 감자들은 뭐 순을 솎아주고 자시고 할 게 없어요. 요것도 지금 딱 한 뿌리예요. 이러면은 감자 씨알이 <laughs> 굵은 게 많이 달릴 것 같아요. 근데 이제는 감자 숫자는 줄을 것 같아요. 한 감자 싹이 한 2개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거의 이렇게 하나씩 홍감자 씨앗을 워낙 작은 걸로 제가 눈 하나 정도만 굉장히 작게 잘라 갖고 심었기 때문에 거의 눈이 싹이 거의 하나예요. 이게 하나가 돼서 제가 부지런히 물 줬더니 이렇게 많이 컸어요. 그러니까는 순치고 자시고 할 것도 없고 설령 3개짜리가 나와도 그냥 순 안 치고 그냥 내버려 둘 거예요. 그런 건 어쩌다 나오는 거니까. 지금 봄에 요거 햇감자 캐서 저희는 반찬보다는 다 쪄먹는 용 해서 캐서 쪄서 먹으면 아주 맛있겠지요. 그러니까 요 비료 색깔이 팜한농 비료 색깔이 요런 거예요. 원예골드. 저는 요거를 계속 모든 작물에 요거를 사용해요. 가을에 김장배추는 요거 추비 두 번만 줘요. 두 번만 주면은 잘 커요. 땅콩도 뭐 땅콩 비료가 따로 있는데 땅콩 가를 때 요 비료 넣고 뭐 고트 석회 그거 넣고 거름 조금 넣고 그렇게 갈아 갖고 그렇게 해요. 그러면 뭐 별로 그렇게 작물들이 어려움 없이 잘 크더라고요. 양은 딱 밥 먹는 숟가락 그거 하나씩은 넣어줘야 되는데 이 뚫어놓은 구멍이 작으니까 그거 한 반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. 다 홍감자가, 홍감자는 제가 농사를 접으니 아무튼 이제 씨감자로 생산된 걸로 아주 사이즈 굉장히 작은 걸로 심어도 홍감자나 자연감자는 다 나요. 싹이 다 올라오는데 또 감자도 또 아무리 작은 걸로 심어도 실하게 잘 나와요. 이거 진짜 거의 쬐끄만 감자 갖다가 <laughs> 눈 뭐 많은 건 두 개 따고 안 되는 거는 하나 따고 이렇게 해서 이게 홍감자 심어 놓은 거거든요. 근데 거의 98%는 나왔어요. 올라오고 있는 거 있고 안 나온 거 한 세 군데? 예, 요렇게 다 크고 있어요. 여기는 뭐 두더지가 벌써 뚫고 돌아다녔는지 아까 뚫는 거 같다가 뚫는데 폭 들어가더라고요. 나무고 뭐고 남아나질 못해요. 두더지 때문에. 여기는 얼마나 두더지가 많은지, 두더지가 실물로 어떻게 생겼는지 보지도 못하고 두더지 구멍만 엄청나게 봤습니다. 요거는 자연감자예요. 제가 제일 즐겨 먹는 건 요 자연감자. 이게 찌면은 파실파실하고 분나고 맛있으면서 뭐 국을 끓이든 된장찌개를 하든 또 맑은 국을 끓이든 이 감자가 음식을 해놔도 맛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한 줄로 이렇게 심었습니다. 홍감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두 줄로 뭐 얼마나 양이 나올지. 감자씨는 굉장히 요런 통으로 한 통, 요 작은 요 통으로 한 통 될까요? 감자씨 한 통 안 됐던 것 같아요. 이 자연감자하고 요 홍감자 씨가 안 되는 것 같고 다 그냥 눈 하나씩 해갖고 다 이렇게 하나씩 나와요. 기가 막히죠? 에? 심을 때는 이게 안 나오면 어쩌나 굉장히 걱정했거든요. 감자 씨도 작지, 눈도 하나씩 딱딱 끊었지. 그러니까 이거 안 나오면 감자 농사 헛하는 건데 걱정 많이 했는데, 이렇게 늦게 올라와서 이렇게 작긴 작아도 아무튼 이렇게 나오기만 하면은 세력이 좋아져요. 이렇게. 그래서 이제는 보라색이 좋잖아요, 몸에. 그러니까 저는 요 감자를 주로 많이 먹어요.
아주 이렇게 애기처럼 조그맣게 나오는 것도 있어요. 이렇게 요거는 어쩌려고 딱 두 개 나왔습니다. 아주 이게 정말 기술적입니다. 내가 해놔도 참 알뜰한 농사입니다. 알뜰한 농사. 비가 제법 쏟아질 듯이 잠깐 쏟아졌거든요. 그래서 쉬고 나가고 지금 추비를 주고 있는데 <coughs> 아무튼 이제 감자는 크게 하시려면은 뭐 이게 추비는 일단 둘째 치고 이 순을, 감자 순을 이렇게 키워야 돼요. 비가 안 와서 제가 계속 이틀에 한 번씩 물을 줬어요. 얘도 굉장히 조그만 것들이 빗물 맞고 제가 물 주는 거 맞고 이렇게 컸어요. 이렇게 자연 감자, 홍감자도 가까이서 보면 상당히 커요. 이걸 키워놔야지 이제 북주기를 하죠. 순을 웬만큼. 지금 제가 농사 져보면 요만할 때, 요거보다 약간 작았을 때부터 홍감자는 이 두둑을 아주 높이 해줘야 돼요. 홍감자는 이게 여기 두둑을. 왜냐하면 홍감자가 달리는 게 밑에서도 몇 개 달리긴 달리는데, 이 주로 홍감자 특성은 이 줄기에서 감자 달리는 뿌리가 나와 갖고 여기서 뿌리가 나와서 감자가 많이 달려요. 그러면 홍감자는 다 수확할 수 있어요. 여기를 지금 감자 이게 북 주는 걸 제가 삽을 안 갖고 왔는데, 아무튼 여기를 속히 도톰하게 전체적으로 여기를 둥그렇게 해서 높이 올려줘야 돼요. 홍감자 다 수확하시려면.
그리고 두백감자는 저희 손님 중에 한 분이 뭐 그냥 씨감자 사지 않아도 된다고 해서 저도 작년에 먹고 남은 거 이제 뭐 종자 심기 귀찮아서 요거 홍감자하고 자연감자만 가을감자 심고 이 두백은 안 심었거든요. 그래서 아주 쪼글쪼글 해갖고 싹난 거 뜯어내고 나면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해갖고 먹을 수도 없고 씨알 수도 없고 쪼글쪼글한 것들 갖다 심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나와서 크고는 있는데 세력은 약해요. 이렇게 아예 안 나온 것도 몇 개 있고 또 괜찮은 거는 또 이렇게 크고, 그러니까는 뭐 헛고생은 아닌 것 같아요. 저희 먹을 건 충분히 나올 것 같고요. 배추가 이제는 뭐 강원도 고냉지 배추를 우리가 이제는 봄, 여름 또 초가을까지 강원도 고냉지 배추 먹잖아요. 강원도 고냉지 배추를 알아주는 이유는 이런 중부나 춥지 않은 또 다른 지방에서 이 배추 농사를 지으면 이게 벌써 이제 날이 점점 뜨거워지잖아요. 이제 내일 모레면 또 5월인데 아무튼 이 날이 뜨겁고 더워지면 이게 제가 한번 이렇게 봄작물로 이 배추를 모종을 이게 심어 보면은 알은 대충 웬만큼 꼭꼭 차요. 차는데 먹어보면은 쓴맛이 돈다는 거. 그러니까는 배추는 고냉지 배추가 추운 데서 낮에 더웠던 거 완전히 싹 식혀줄 그런 추위가 있어야만이 배추는 쓰지 않다는 거. 그래서 이제는 다른 지방에서는 그래서 배추 농사가 배추값이 비싼 이유가 그래서 비싼 거예요. 다른 지방에서는 할 수 없다는 거. 왜냐면은 되기는 되는데 써서 못 먹는다는 거. 또 되게끔 하려고 일찍 그래도 뭐 5월 초에는 수확할 수 있게끔 심으려면 뭐 이거 뭐 그 뭐야 비닐 작업도 해야 되고 또 모종 만들기도 또 쉽지가 않겠죠. 일찍 모종을 내야 되니까 날씨 추위 때문에. 그러거나 말거나 일단 저희는 심어서 또 먹을 수 있으면 쓴맛 안 돌면 먹고, 또 안 되면 우리 또 청개들 토종이들 또 몇 마리 있으니까 걔들 닭들 간식거리로 주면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심고, 얘도 파만농에서 나온 거 이거 은해골도 줬어요. 이게 고추부터 모든 작물에 통해요. 이렇게 시원찮습니다. 두백감자는 괜찮은 건 괜찮고, 그래서 한번 뭐 많이 이렇게 씨감자 아닌 걸로 심으면 수확량은 확 줄더라고요. 줄는데 뭐 저희 먹을 거는 시컷 먹겠습니다. 그 옆에서 크고 있는 홍산마늘, 얘는 뭐 아무것도 안 해줬어요. 추비도 안 주고, 이제는 그 홍산 주화 마늘로 주화씨로 이렇게 심은 건데 제법 굵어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도야마늘 만들기, 동글동글한 도야마늘 만들기 위해서 심는데, 요거 하나가 이제 도야마늘로 동글동글하게 나오든 뭐 거의 동글동글하게 나오는데, 또 어떤 건 또 쪽수 뭐 4촉짜리도 나오더라고요. 근데 요걸로 또 심어 놓으면은 뭐 진짜 막 그냥 주먹만한, 주먹보다 약간 작은 마늘 크기로 잘 키울 수 있어요. 근데 저희가 올해 홍산 마늘 기가 막히게 잘 된 거를 그 고자리 피해 그 방지약 뿌린다고 해놓고는 한쪽만 뿌리고 나머지 세 줄은 안 뿌렸어요. 그랬더니 갑자기 그냥 폭삭 많이 했어요. 많이 3분의 2는 간 것 같아요. 아깝긴 한데 그 참 농사는 때가 있다는 게 뭐든지 약 처리도 그렇고 추비도 그렇고 다 때가 있는데 그 때를 놓쳐갖고 너무너무 아깝네요. 많이도 심었는데. 요거는 저희가 여기에 좀 그 뭐죠? 체리나무? 체리나무 뭐 세 그루 있었는데 제가 다 파버렸어요. 파버리면서 이제는 요거 파, 삼동파 이거 뽑아서 빼놨다가 이거 진짜 너무 늦게 심긴 심었는데 이 삼동파가 생명력이 굉장히 강하네요. 왜냐면은 이게 딱 심어놓고 심어놓고 딱 한번 물 한번 슬쩍 줬거든요. 물 한번 주고 그리고 며칠 있다가 비 한번 오고 그러고는 내내 지들이 크고 있어요. 뭐 뽑아서 뭐 한 달 이상을 내버려뒀던 거 이거 심은 거거든요. 근데 벌써 삼동파 이게 지금 쉽게 말하자면은 위에서 올라오는 요게 꽃이 아니고 뭐라 그럴까, 삼동파 씨예요. 여기에서 요 파, 요런 파순 요런 게 굉장히 작은 게 여기에서 달려요. 달려가지고 요거를 아주 작고 너무너무 귀여운데 요거 따서 또 심어 놓으면은 또 굉장히 뭐 일반 대파 못지않게 굉장히 세력 강하게 잘 커요. 요거 대파 원래 원종근 뽑아서 심은 것보다 얘들 심어 놓은 게 굉장히 잘 커요. 그래서 이제는 이쪽에 다 뽑아버리고 이렇게 싹 정리했고요. 이게 소나무를 몇 그루 자꾸 옮겼더니 죽더라고요. 그래서 이 소나무만 어쩔 수 없이 남겼더니 이 주변이 다 이 참쑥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요 참쑥은 위에서 이 털이 없지요. 맑고 깨끗하죠. 참쑥은 털이 있다면은 뒤쪽으로 조금 이렇게 뽀얀하고 위에는 참쑥은 이렇게 털이 없어요. 지금 굉장히 소복소복 올라왔는데 얘들이 또 번지는 게 또 장난 아니고, 이게 참쑥 나왔던 자리라 양배추 이렇게 뭐 좀 심었는데 이 구석구석 구멍에서 다 이렇게 참쑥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요거 쑥 뜯어서 한번 떡 한번 하려고요. 농협에서 나온 쌀이 있어서. 그래서 이제 상추는 제가 나이 먹으면서 별로 그렇게 상추가 굉장히 좋은 건데 잘 안 먹게 되네요. 고추장도 맛있는 거 있는데. 그래서 아사기 상추 요거 지금 6개 <laughs> 요거는 모종으로 샀어요. 6개 이렇게 사다가 심어놨는데 상추를 많이 먹어야 되는데 안 먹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 많이 실하게 컸지요. 이제 얘들은 이제 비가 좀 오늘 좀 쭉쭉 많이 오고 그렇게 하고 내일이나 모레 이 홍감자는 <clears throat> 이제는 또 다수확 하려면은 또 이 두둑을 두툼하게 요 해주는 거, 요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주변을 아주 두껍게 많이 올려줘야 돼요. 뭐랄까, 이 정도? 이렇게? 이만큼? 네. 주변을 원형을 조금 크게 일반 감자보다 이런 식으로 화생이 싹 돌아가면서 두껍게 많이 이렇게 홍감자 다수확 하려면 올려줘야 돼요. 얘들이 줄기에서 나와서 감자가 달리기 때문에 요거 두툼하게 북을 줘야 돼요. 네. 영상 시청 고맙습니다.